기대가 됩니다.
Stay okay. Hey, shout out to all fake rappers in this world.
상대 크루가 이 비트를 쓸 수 있도록 허락하실 건가요?
상대팀 리더가 허락해주면 똑같은 비트를 쓸 수 있다. 이게 원래 룰이어서 저희가 그렇게 부탁을 했죠. 저희는 테이크원 형이 그렇게 테이크원 형이랑 제이켠 형이랑 캄보랑 저스틴 박 형이 오케이 안 해줬으면 저희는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. 비트가 다 같이 맞는 비트가 딱 그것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 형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토이고랑 영지가 무대를 너무 잘 이렇게 구성해줘가지고 걔네 덕분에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저랑 제가 진짜 도움 많이 받았어요. 제가 제일 막내 같다 해야 되나? 영지가 제일 누나 같고 그 넷 중에 한 명이라도 없었으면은 그런 무대 안 나왔을 거예요.
그럼 오늘 무대 위에서 한번 twerk 레슨 오늘 완전 주제 정해가지고
진짜 왠지 여기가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는 게 멋있어.
그지 그지 그지.
우리 노래 틀면 춤만들도 twerk twerk twerk. 옆집 아저씨는 물어봐 신났어.
그냥 어쩌다 보니 제가 하게 됐어요. Twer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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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토이고가 숨 쉴 공간이 필요해서 제가 그렇게 하겠다.
Twerk twerk 엉덩이로 이름을 써 김미숙.
저희 자꾸 여쭤보시는데 자꾸 여쭤보시면 제가 드릴 말씀이 없어요. 왜냐면 아무런 그 의미 없이 그냥 김미숙이라는 이름을 쓰면 뭔가 사람들이 웃기고 궁금해할 것 같다 라는 그 생각으로 쓴 거기 때문에
성공했네.
내 의도가 성공한 거지.
웅라구에서는 잠비노 씨도 창문 밖으로 twerk twerk.
근데 잠비노가 굉장히 twerk를 소심하게 하는 것 같았지만 굉장히 적극적으로 자기가 아이디어를 내놓으면서 내가 여기서 twerk를 해야 된다. 세 번 twerk, 최대 5번까지.
맞아.
어쨌든 여기 여러분들 다 저희 무대 멋있게 보셨죠? 쩔긴 하던데.
무대 나 한 솔직히 얘기할게 한 50번 돌려봤어. 너무 재밌어가지고. 실제로 했던 거랑 방송으로 다시 보는 거랑 느낌이 너무 다르잖아.
맞지.
그렇지. 야,
그래서 약간 다시 보는데 뭔가 내가 하는 게 내가 하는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었어.
뭐야. 너 랩하다가 갑자기 빨리 재생 2배 감기로 하는 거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?
하면 그때 그냥 다른 애나 차라들을 근데 나는 하나 되고는 하나 되고는 마셔 조금은 날 테니 맞아 해 come and get me.
어제 보면서 똑같이 따라했는데 그때 좀 빡쳐서 그랬는지 그때 잘 된 거더라고.
응. 야, 2배 감기 잘. 나는 얘기하다 말았지만 그거 그 잠비노 랩 마지막에 난 이제 시간이랑 딜해 이거 있거든.
Yeah. 나 이제 시간이란 딜레 랩해준 뒤에 세두고 칠해. 누가 boom bap을 마시게 뱉고 싶다고 하면 내 랩을 배워.
아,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난 이제 시간이랑 딜해 이거 미쳤어.
들어가기 전에 저도 되게 뭔가 반신반의했어요. 약간 그 올라가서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. 근데 이제 제가 토이고 형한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 뭔가 토이고 형만 믿겠다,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토이고 형이 아, 알겠다. 그러면 내가 첫 스타트로 조져주겠다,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토이고 형이 그러고 나서 딱 이제 시작할 때 twerk twerk 이러는데 제가 거기서 약간 그 반신반의한 마음에서 되게 딱 100% 믿음으로 갔습니다.
맞아, 맞아. 기억난다.
Toigo, let's go, let's go.
Twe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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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erk. 엉덩이로 이름을 써.
그래서 되게 열심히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야, 너 그거 굉장히 방금 좋은 멘트였다.
아니 근데 진짜 든든했어. 보시는 여러분들도 약간
영지 내 하이파이브 하고 딱 까먹게 했잖아.
야, 그거 너가 잘못 쳐서 그래.
영지
<laughs> 나 영지 손뼉을 너무 세게 쳐가지고.
그거 그래가지고 영지가 좀 까먹었나 보다.
쉽게 깊게 칠해 치지.
영지, let's
야, 이영지 왜 안, 이영지는 뭐하냐?
누구야? 야, 영지는 찾지 마.
모르겠어.
이 사람들, 어? 영지 왜 이렇게 저기 못 살게 굴어? 그만해! 여기 들어와 있는 300명 빨리 가서 선풀 달어.
<laughs>
그래, 어?
너무 못.
나랑 토이고랑 신세인이랑
아니, 야, 영지다, 영지다.
그냥 그게 좀 신의 한 수였을 것 같아.
이영지!
아, 이영지 들어오면은
이영지!
아니, 영지 초대해?
이거 근데 핸드폰 막 렉 걸리는 거 아니야?
야, 영지 섭외하면 안 돼.
나도 근데,
야, 영지 아직도 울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래, 우리가 놀랬잖아, 또, 계속.
아니, 영지 이거 어떻게, 영지가 초대를 해야 돼.
<laughs>
프로듀서 형들도 우리 무대 그 처음 본 거잖아.
그렇지.
그지?
그 중간 점검할 때 우리가 안 보여줬잖아.
응.
난 그래서 그 방송에서 너무 그 처음 보는 리액션이 너무 잘 담겨가지고 너무 웃겼어.
아, 그 실제로 할 때?
그 대본
응.
소파에서.
맞아.
아니 막 토이고 그 스텝,
으악!
밖으로 twerk, twerk. 그리고 꼭대기에 있는 삼민호 씨도 창문 밖으로 twerk, twerk, twerk.
토이고 춤추는 것도 그렇고 막 나 twerking 하는 것도 그렇고 다 그냥 우리가 얘기 안 해줬었거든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.
그래가지고 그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여기서 모자를 벗어라? 님들이 나한테 바지 벗어주세요랑 똑같은 지금 저기 요구를 하고 계신 거예요.
토이고 바지 벗기 대 모자 벗기. 하나, 둘, 셋.
바지 벗기!
<laughs> 저 아직도 토이고 눈썹을 못 봤어요, 여러분.
제 눈썹이
같이 있을 때도 잘 안 열려줘요, 저도.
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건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.
와이파이 꺼.
근데 셋 다 이렇게 다른 말 한다고 얘기하잖아요. 저희 항상 만날 때마다 이래요.
야야야, 우리 좀 안 맞네. 우리 그냥 쇼미 끝나고 그냥 원래 사이로 돌아가자.
사실 대화가
아예 어차피 이게 뭐 방송하는 날까지만 우리가 계약이 되어 있으니까 횟수로 따지면 우리 얼마 안 남았거든?
아니 대화
맞아.
그냥 지금이라도 그래도 좀 가까운 척하고 오늘 여기까지만 좀.
아니 뭐 그래도 뭐 자주 소통하면 재밌을 것 같으니까 뭐 종종 뭐 모이자고.
아, 네, 좋을 것 같아요, 세인 씨.
그렇게 생각하시나요, 토이고 씨?
네, 네. 그리고 오늘 비노 씨 오늘 그 라이브 방송한 거 입금은 저희 또 따로
계좌 저희가 남겨드릴게요.
계좌로.
그러니까 그 DM으로 해드릴 테니까 번호는 안 받아도 되니까 그냥 계좌만 적어드릴게요.
예, 예, 계좌 제가 좀 부탁.
네, 입금해주세요. 알겠죠?
야, 아무튼 우리 같이 무대에서 너무 너무 멋있는 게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.
급하게 정리.
고생했어, 얘들아.
아, 근데 그 뭐야? 그 오늘 대머리 깎아라. 얘 지금 아! 뭐 하는 거야 갑자기?